오늘 예배 잘 드립시다, 여러분. 자, 우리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로 나아갑시다. 자, 우리 지금 이 시간에는요, 사도신경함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사도신경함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영원하신, 우리의 유일하신 하나님 앞에 드리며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시간 앞으로 나와서 우리에게 그 아름다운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주실 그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자, 여러분 우리 앞으로 나와서 즐겁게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런 천국 떠난 사랑.
우리 박수치며 찬양할까요? 주님의 그 사랑은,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넓고 넓은 우주 속에,
넓고 넓은 우주 속에 있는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구원받고 보호받은 이곳 주의 사랑받고 산다네.
구원받고 보호받은 주님의 그 사랑은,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3절로 고백합시다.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은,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그 사랑은 정말 놀랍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우리 목소리로 고백할까요? 주님의 그 사랑은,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아멘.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할렐루야. 자, 우리 여러분 이 시간은 투제이와 함께 우리를 향한 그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그 주님께 멈출 수 없는 우리의 사랑과 열정과 중심을 드리며 나아갑시다. 주 날 구원했으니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하나, 둘, 셋, 넷.
나 기쁨의 주님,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 한 번 더 주님께 우리의 모든 열정과 사랑을 드리며 기쁘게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주 날 구원했으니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내 죄 사했으니 잠잠하리.
어찌 기쁨에 경배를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하나 둘 셋 넷.
기쁨의 춤추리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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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기쁨의 춤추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나 기쁨에 춤추리.
기쁨의 춤추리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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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기쁨의 춤추리 모든 주 안에 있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우리 처음부터 고백하겠습니다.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집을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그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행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 추석 잘 보내고 왔어요? 아까 용돈 엄청 많이 받았던데. 한 명씩 돌아가면서 목사님 나중에 점심 사기? 알겠지? 자, 여러분 그 추석 때 할머니 할아버지 집 다녀왔어? 근데 어른들이랑 대화하다 보면 느끼는 게 한 가지 있어. 뭘 느낄까?